안녕하세요. 양평 전원뉴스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상면 교평리에 위치한 강변마을 안에 자리 잡은 강조망이 나오는 신축 전원주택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곳은 평지성으로 이 차선 도로에서도 가깝고 생활권도 매우 편리하지만 어, 무엇보다도 최대의 장점이라고 한다고 하면 남한강 산책로가 도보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산책이나 운동을 하시기에 매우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양평읍 생활권도 한 삼 킬로미터 내외, 강상면 생활권 한 일 킬로미터, 남양평 아이씨도 삼 킬로미터, 잠실역 기준 사십팔 킬로미터로 실거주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입지주택을 가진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먼저 진입도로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진입도로는 보시는 것처럼 오 미터 포장 도로이며 완전히 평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주차는 이곳에 두 대가 가능하시고요. 주택 후면으로도 두 대를 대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총 네 대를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주택 후면은 나중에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, 돌계단은 이제 몇 개, 몇 계단을 딱 올라오시면요, 넓은 잔디 정원이 나옵니다. 주택의 경계는 큐브 블럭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둘러 놓으셨어요. 음, 넓은 잔디 정원에 조경수들도 좀 잘 심어 놓으셨네요. 음, 요렇게 아주 그냥 심심하지 않게, 어, 요렇게 잘 이쁘게 해 놓으셨어요. 본 주택은 토지 면적 도로지분 포함해서 한 백사십 평이고 건축 면적은 사십 평, 어, 이 층 주택으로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이며 난방은 엘피지 가스를 사용하고 상수도하고 오수관로가 인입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으며 아직 미준공 상태의 신축 주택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졌으며, 어, 외장은, 어, 붉은색 와이드 벽돌로 되게 세련되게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. 주택 외관은 일반적이지 않고 좀 모던하고 세련되게 입체적으로 건축을 해 놓으셨네요. 주변을 한번 좀 다시 보시면 지금 이곳에는 주택이 세 채가 지금 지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또 토지가 있으세요. 이쪽으로도 건축이 될 예정이나, 어, 이 건축주 분께서, 어, 요 앞 토지에 건물이 지어지더라도, 어, 지금 이 주택, 본 주택에서는 조망이 전혀 막히지 않게끔 주택을 건축할 예정이셔서, 어, 요 주택은 영구 조망권이 확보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주택 외부를 제가 한번 마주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요 한켠에 여기는 또 텃밭 공간도 이렇게 굉장히 넓게 좀 마련을 해 두셨네요. 주택 양쪽 측면 쪽으로는 블럭을 이렇게 또 깔아 놓으셨어요. 그래서 관리하시기가 굉장히 뭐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 편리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이 공간이 아까 말씀드린, 어, 마을에서 내려오는 도로에서 바로 이제 진입이 가능한 주택 후면에 있는 공간으로, 어, 꽤 넓습니다. 이곳에 주, 주차 두 대 이상은 충분히 되실 수, 편안하게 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이 주택의 난방은 아까 엘피지라고 말씀드렸고요. 어, 벌크용을 큰 통을 갖다 놓으셔서 더 편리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양쪽 측면 모두 블록으로 깔끔하게 마감 정리를 잘 해놓으셨습니다. 이제 제가 주택 내부로 한번 진입을 해보겠습니다. 이곳이 전실 부분입니다. 들어오시면, 어, 왼쪽으로, 어, 커다랗게, 어, 신발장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. 전체적으로 조명과 바닥을, 어, 굉장히 대리석 느낌 나는 타일로, 어, 되게 세련되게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. 제가 이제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가시면 바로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. 층고가 높아서 넓고 탁 트인 느낌이 들고, 어, 굉장히 공간이 더 확장되게 넓게 보이, 잘 보입니다. 어, 거실에서 보이는 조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주택의 장점은, 어, 일 층, 이 층 어느 곳에서도 다 강조망이 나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, 조, 이 주택은 영구 조망권을 자랑합니다. 어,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 주택은 총 다섯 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. 이 공간이 이제 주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십일자형 구조로 주방 공간을 마련해 두셨고, 어, 주방 공간에서도, 어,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, 어, 바깥으로 나가실 수 있는 커다란 중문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상부장을 설치하지 않아서, 어, 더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이 그렇게 드는 주방 공간이 되겠습니다. 한쪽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는데요. 어, 밑에는 다 수납 가능하시게 만들어 놓으셨고요. 그 옆 부분으로는 식탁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, 어, 정말 이제 신경 써서 세련되게 주택을 잘 설계를 해 놓으셨네요.
이곳에다가 이곳은 냉장고 자리가 되겠고요. 어, 주방 가구는 다 엘지 제품을 쓰셨고 창호 또한 다 엘지 이중창호를 사용하셨습니다. 주방 옆으로 보시면 이곳이 다용도실이에요. 어, 다용도실에는 이쪽에 이제 세탁기를 여기다 두시고 건조기까지 올리셔도 높이가 충분히 되실 만큼 층고가 높고요. 한쪽으로 김치 냉장고가 한 두 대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, 어, 굉장히, 어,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이 나오고요. 바깥 외부로 통하는, 아까 이제 외부에 주차를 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그쪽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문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제가 이제 일 층에 있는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일 층에 위치한 방입니다. 방 사이즈가 꽤 크고요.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어, 창문 자체도 굉장히 창문도 크게 해놓으셨고 한쪽 측면에 드레스룸도 꽤 널찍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이 주택은 각 방, 방마다 온도 제어 시스템을 설치해 두셨네요. 어, 일 층의 공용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음, 밝은 그레이 톤으로 마감을 해놓으셨네요. 전체적으로. 어, 샤워부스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고요. 어, 기본적으로, 어, 주택 자체가 화이트하고 원목과 그레이 톤으로 해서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세련된 느낌이 참 많이 나는 주택이네요. 그리고, 어, 계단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보일러실과, 어, 이곳에 여러 가지 이제 지저분한 물건들을 두실 수 있는 수납 공간으로 쓰시기 좋은 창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, 원목 느낌이 너무 좋게 느껴지네요. 안정감도 들고요. 계단 높이도, 어, 적당하니 편안함을 주네요. 계단 올라가는 이 측면 부분에 액자창을 두셔서, 어, 채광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층에 올라오시면 바로 이 층에 방이 또 보이고요. 어, 사이즈가 굉장히 좋으네요. 앞에 강조망 너무 잘 나오고요. 어, 앞에 보시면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이 테라스 공간은, 어, 이 층에 끝에 방과 거실과 이 방이 전체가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연결이 됩니다.
이 방에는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아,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층 거실 공간인데, 어, 이 공간이 꽤 매력적인 공간이에요. 어, 올라오는데 이렇게 우드로 이렇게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해두셔갖고, 어, 이 공간 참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중간에 이렇게 테라스로 나가시는 부분인데 테라스 공간도 꽤 넓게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강조망이 너무 잘 나옵니다. 맞은편에 이제 마지막 이 집에서는 어, 방 사이즈 치고는 가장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가장 작은 방이지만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 밖으로 나가시는 테라스로 연결되실 수 있는 커다란 통창 해 놓으셨고요. 이 방 사이즈에다가 어, 퀸 사이즈 침대랑 수납장 들어가셔도 충분할 정도의 사이즈니까, 어, 작지 않은 방입니다. 그리고 이 층 공용 화장실. 여기는 일 층보다 조금 더 짙은 그레이 색깔로 심플하게 깔끔하게 마무리를 잘 해두셨습니다. 샤워 부스 또한 되어 있어서 음, 어디 손댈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저 샤워 부스 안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만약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욕조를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지금까지 주택 내부 외부를 모두 보여드렸습니다. 이 주택의 장점이라고 하면 생활권이 굉장히 좋은 입지 조건으로 또 평탄지이면서도 탁 트인 강조망까지 나오는데, 어, 거기에다가 하나 더 어, 도보로 약 삼 분 거리에 남한강 산책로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이 주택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나 답사를 원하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전원뉴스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